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laughs> 월요일이네요. 저는 이제 택배 포장하고 그 다음에 그 재고도 좀 정리하고 작업대도 정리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지금 한 이 주 하고 반? 삼 주도 안 남았어요, 이사가. 지금 저희 집 그 냉터를 하고 있거든요. 이사를 가야 되니까 최대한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줄였어요. 냉동실에 있는 걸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는 머프 아침으로 떡인데 아침에 꺼내 먹기 좋아서 떡 자주 사요. 제가 간식으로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떡국이나 뭐 떡만둣국 한번 끓여 먹으면 될 것 같고, 그냥 파랑 청양고추랑 마늘, 그리고 냉동 소분했던 밥. 이거는 뭐 매일 쓰는 거니까 이사 가기 전까지 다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김치 부침개랑 애호박 부침개인데 그때 먹고 남은 거 냉동실에 놨거든요. 그래서 가끔 반찬하기 귀찮을 때 꺼내서 해동한 다음에 다시 한번 후라이팬에 구워서 먹습니다. 이거는 쿠팡에서 냉동 삼겹살 샀는데 아, 좀 실패했어요. 고기 냄새가 나가지고. 그래도 뭐 먹을 순 있어서 이거 한 두 줄 남은 거 이번 주에 먹고, 냉장고도 보시면 진짜 뭐가 없어요. 주말에 빵 사놓은 거고, 그리고 김치. 김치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김치 부침개, 뭐 김치볶음밥, 김치볶음, 뭐 삼겹살 김치, 고추장 볶음 뭐 해가지고 김치 다 먹고 배추김치 조금, 열무김치 조금 남았습니다. 장들 <laughs> 진짜 완전 잘 비었죠? 그리고 이거는 사과는 아버님이 어제 보내주셔가지고 새로 이렇게 채워줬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동생이 일본 갔다가 맥주를 사다 줬어요. 계란도 네 알 남았고, 이 정도면 이사 가기 전에 식량이 부족할 것 같아서 아마 고기 같은 거 좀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주말에 머프가 커피 먹고 남겨줬거든요. 그래서 머프가 커피를 좋아하잖아요. 저는 조금 막입이라서 그냥 집에 있는 막 원두로 그냥 대충 내려먹고 그냥 냉장고에 엄청 가득 미리 내려놓고 먹어도 그냥 잘 먹는 스타일인데, 머프는 커피 사 먹는 게 훨씬 <laughs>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이사를 가면은 그 커피 머신을 하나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푸도 용돈이 있잖아요. 근데 용돈으로 거의 대부분 커피에 써요. 매일 하루에 한 잔씩 커피를 마시니까 이제 이사를 가면 커피 머신을 사서 커피를 사 먹지 않겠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택배 보내고 왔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빵을 먹으려고요. 오늘 아침에 속이 조금 안 좋아서 지금까지 <laughs> 밥을 못 먹었습니다. 주말에 아버님 빵 사다 드릴 때 제 것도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머프는 빵 먹고 갔습니다. 빵장수 단팥빵 이거 아시나요? 이거 천안은 체인점이거든요. 여러 군데 있습니다. 제가 단팥을 좋아해서 단팥빵 좋아요. 여기가 단팥빵 종류가 진짜 많아요. 크림도 있고 무슨 밤 앙금빵 이런 것도 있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저는 애니메이션을 진짜 좋아하는데 친구가 헌터 엑스 헌터라는 애니를 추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다 봤습니다. 처음부터 해가지고. 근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다 보고 뭔가 약간 원피스 같은 느낌? 주인공을 좀 응원하게 되고 그래서 그걸 보니까 원피스를 다시 봐야겠다 <laughs> 이 생각을 해서 원피스를 지금 보고 있어요. 원피스를 옛날에 투니버스로 보다가 성인이 돼서 아 진짜 처음부터 다시 봐야겠다. 제대로 진득하게 봐야겠다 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서 보고 있다가 중간에 또 약간 좀 지루해져가지고 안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 진짜 처음부터 다 본다 하고 처음부터 해서 지금 하늘섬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뭔가 저에게 힘을 가져다주는 것 중에 하나랄까요? 뭔가 애니를 보면은 항상 주인공이나 뭐 그런 사람이 약간 긍정적이고 아 이렇게 막 호랑이 굴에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걸 헤쳐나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약간 동기부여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녹차 크림치즈. 약간 좀 모찌 같은 건데 요렇게 지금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좀 맛이 없어졌을 것 같아요. 원래 냉동실에 놨다가 해동해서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오늘 저녁을 뭘 할지 고민을 해야 돼요. 지금 냉동실에 아까 삼겹살이 있었고 그리고 참치. 며칠 전에 참치 김치찌개 먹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냉장고가 많이 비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마 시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로켓프레시를. 그냥 갈비나 아니면 뭐 좀 찌개거리 해가지고 주문을 좀 해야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쉬는 몇 달 동안 마트를 거의 안 가고 좀 그냥 인터넷 쇼핑으로 음식을 배달을 했었거든요. 그 식재료를. 그 집마다 다르겠지만 저랑 머프는 오히려 마트에 가면 돈을 더 써요. 전날에 아, 이 메뉴 이 메뉴 먹어야겠다 하고 로켓프레시로 배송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요리하고 남은 식재료로 또 다른 거 한 번 더 이용해 먹고 그다음 며칠 뒤에 또 로켓프레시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돈을 덜 쓰더라고요. 마트에 가면은 이게 보고 막 생각지도 못했던 밥을 먹고 가도 막 과자도 사고 막 이것도 사고 좀 저도 모르게 계속 담게 되는? 근데 이제 뭐 이사 가고 하면은 물 같은 거는 저희가 지금은 생수를 사 먹었는데 이제 정수기를 쓸 생각이거든요. 생활비를 조금 더 줄일 생각입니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줄일 계획이 있어요. 라면.
라면.
이게 사골 국물 그 하나 남은 걸로 해가지고 떡이랑 완전 냉털이야.
어, 음,
이제 냉장고에 먹을 게 이젠 거의 없어져가지고 뭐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음. 갈비찜 먹을까, 갈비찜?
갈비찜?
비버스라는 이제 좀 리얼리티 좀비 예능 이런 느낌인데 진짜 같아.
응, 뭔가 맞아.
근데 웃겨. 사람의 심리를 어,
되게 리얼리티한데 그러니까 좀비가 세상에 없는 건 알잖아요. 근데 좀비가 나타나서 이렇게 좀
음,
좀비한테 뭐 미션? 약간 그런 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이 좀비들이 가짜 좀비인 걸 아는데도 진짜 나도 모르게 몰입해서 어, 어떡해 어떡해 막 이렇게 만드는?
맞아. 퀘스트 같은 거 있고, 음, 맞아. 음,
저희가 시즌 일도 봤었는데 너무 재밌었거든요? 근데 시즌 투가 더 재밌지 않아?
어, 시즌 투가 더 재밌어. 이시영이 진짜 너무, 너무 웃긴.
이시영이 그래서 지금 이거 몇 화까지 뜨지?
팔아.
근데 지금 육 화예요 벌써. 그래서 너무 아쉬워. 시즌 쓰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어, 또 나올 것 같은데?
그럴까?
음,
아무튼 재밌습니다.
맞아요.
귤이랑 돼지갈비, 갈비찜, 미숫가루 먹으려고요. 오늘 머프의 아침 귤, 귤이 좀 커요. 생긴 게 맛있어 보이는 귤은 아니지만 이게 가격이 좀 저렴하고 저희 둘이 먹기에 양도 괜찮고 해가지고 로켓프레시 가격 채울 겸 담았다가 그냥 샀어요. 상콤한 귤. 지금 머프는 출근을 했고 저는 간단하게 집안 청소를 하려고요. 아침을 먹고 가면 설거지가 있어서 항상 미리 해놔야 점심밥 먹거나 할 때 마음이 좀 좋더라고요. 빨래를 접어야 됩니다. 오늘 비가 내리나 봐요. 밖을 보니까 빗물이 이렇게 보이네요. 요거는 오빠 세차. 그냥 이렇게 일자로 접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이건 접기 귀찮으니까 오늘 저녁 잠옷은 이거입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머프가 진짜 진짜 세차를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닙니다. 그래서 가끔은 제 차를 세차해줄 때도 있어요. 그땐 너무 좋아요. 세차. 맨날 세차하고 이렇게 다 빨고 요런 통까지 이런 붓도 다 말리고. 지금은 저희가 이 이런 유선 청소기를 사용하는데요. 이게 진짜 부러진 적이 많아서 테이프로 감고 있고, 근데 흡입력은 진짜 좋아요. 근데 소리가 진짜 커요. 선이 짧아서 <laughs> 저희 집이 큰 것도 아닌데 방마다 연결을 해서 밀어야 됩니다. 이제 이 집에 사는 게 한 이 주 좀 넘게 남았으니까 버릴 것도 버리고 좀 깔끔하게 살아야겠어요. 이사 가면 목표가 미니멀리스트인데 <laughs> 될까요? 가면은 진짜 좀 미니멀하게 사는 게 목표예요. 어, 진짜 겨울인가 봐요. 너무 추워가지고 잠옷을 두 겹 입었습니다.
이거는 냉동실에서 얼려놨다가 꺼낸 애호박전이에요. 다 뭉개지긴 했지만 다시 구워줬습니다. 여기 위에도 보시면 진짜 뭐가 없죠. 남은 게 라면사리랑 이거 참치캔 네 개인데 이걸로 뭐를 해서 먹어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이거는 갈비 살짝 조금 탔어요. 오빠 도시락도 갈비고 감자전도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의 메뉴. 이거는 동생이 일본 갔다가 사온 사케인데 완전 쬐끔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머프가 먹겠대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준비. 잘 먹겠습니다. 눈이 와요. 첫눈입니다. 와, 눈이, 눈이 더 많이 내리고 있어요. 밥을 또 했어요. 진짜 이제 완전 기가 막히게 이만큼 <laughs> 진짜 기가 막히게 이렇게 끝선에 맞춰서 밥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밥을 자주 하기 귀찮으니까 <laughs> 이렇게 많이 하게 됩니다. 여기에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와, 진짜 이러다 눈, 첫눈부터 쌓일 것 같은데요? 많이 온다. 갈비 덮밥. 계란은 반숙으로. 밖에 이렇게 눈이 오고 그 다음에 집에 귤도 있고 하니까 겨울인 것 같아요. 이사하는 날에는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눈이 내리니까 샤브샤브가 땡겨요. 그래서 샤브샤브를 좀 사려고요. 지금 사야겠다. 머프 아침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아침 것도 그냥 지금 시켜야겠어요. 맨날 아 저녁에 머프 오면 물어보고 같이 시켜야겠다 이렇게 하면 까먹어요. 까먹어서 또 다음날 헉, 맞다! 시켰어야 됐는데 뭐 이래가지고 됐다. 지금 샀어요. 마요네즈, 머프 도시락 할 거 떡갈비. 동생이 이번에 일본 삿포로를 갔었거든요.
뭐 사다 줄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젤리 말했습니다. 옛날에 친구가 보라색 포도맛을 사다 줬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제가 젤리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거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사진 똑같이 찾아가지고 사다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맛은 다 먹었고 지금 이거 남았습니다. 일본어라서 읽을 순 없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보면은 뭔가 가루가 붙어있고 되게 짭조름하면서 시면서 끝엔 달달한? 이쪽에 가루가 붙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씹을 때 약간 막 설탕이나 소금 덩어리 씹듯이 이렇게 아작아작한 맛도 살짝 있어요. 이거는 다른 맛은 다 먹었고 아마 이거 하나 남은 것 같은데 되게 특이한 젤리예요. 보면은 보일라나? 이렇게 생겼거든요? 생긴 게 약간 좀 안에 젤리가 있고 얇은 껍질이 이렇게 투명한 껍질이 있는데 씹으면 되게 식감이 뽀독뽀독하고 좀 막 터지는 그런 맛? 그래서 이거 어떤 날은 어, 너무 먹기 싫고 <laughs> 어떤 날은 뭔가 맛있고. 곤약 젤리도 사다 줬는데 저는 곤약 젤리보다는 그냥 젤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남았나? 이 통 안에 그냥 먹을 것들을 다 넣어놓거든요. 이게 곤약 젤리. 여기에 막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초콜릿. 초콜릿도 여러 개 사줬는데 이거 맛있어요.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것도 있고. 아, 진짜 다 먹었구나. 헉, 어떡해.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로이스 초콜릿. 저는 이런 초콜릿보단 요런 초콜릿이 더 좋아요. 원피스 보면서 지금 원피스 보고 있거든요. 원피스 보면서 이 젤리 먹는 행복. 머프는 퇴근하고 씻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결국 갈비찜. 여기에 파랑 지금 마늘이랑 그다음에 고추 좀 넣었어요. 어, 미안. 까먹고 있었다. 머프가 씻고 있을 때 물을 틀으면 저쪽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오니까 저도 그러면 안 되는데 계속 까먹어요. 그래서 방금도 물을 틀었거든요. 근데 이건 아파트 가도 그렇겠죠?
갈비찜을 하려면 좀 걸리고 참치전. 진짜 다른 반찬 아무리 생각해도 같이 담을 게 없어가지고 언젠가 쿠팡에서 샀던 건데 케찹. 갈비찜은 한 약불에 십 분 정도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김치전이야. 냉동실에 이제 먹을 게 없어 진짜. 완전 다 잘 털었어.
참치전?
이거 어, 참치전인데 반찬이 너무 없어서 참치전이랑 그 위에 후리가케 같은 거 있잖아.
좋아. 음, 음, 음. 좋아, 좋아.
그거 뿌렸어. 그 많던 참치도 세 캔 남았어.
참치 그 라면 먹을 때 하나씩 까먹으려고 산 건데 <laughs> 정작 그렇게는 별로 안 먹었어.
음. 근데 라면 넣을 때 참치를 넣어 먹어?
약간 반찬처럼 단백질.
아, 라면 먹으면서 참치 반찬처럼?
음, 음. 원래 매운 건 아니지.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사, 살짝.
나도 아까 한 입 먹고 재채기가 좀 나오더라고.
음,
그 알지?
음,
신라면 올려놓으면 <laughs> 물 끓이면서 재채기 나오는 거.
음. 맞아, 맞아, 맞아.
저희는 좀비 버스를 다 봐가지고 이제 삼시세끼를 보려고요. 근데 삼시세끼도 이제 거의 끝나가요. 드라마를 좋아해서 옛날부터 아빠가 진짜 밤마다 월화 드라마, 수목 드라마 이걸 다 챙겨봤어 아빠가. 그냥 아빠 옆에서 보면서 나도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소리 나야 막. 완결 안 나고 기다리는 게 싫어가지고.
또 봤었잖아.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아, 그거는 오빠가 이미 시작해버려서.
음,
내가 분명 물어봤어 오빠한테.
음.
이거 결말 나왔어? 끝까지 나왔어 하니까 오빠가 응, 이거 넷플릭스 시리즈가 나왔을걸? 어, 봤는데 갑자기 뒤에 다음화가 없어. 나 진짜 궁금해 죽겠는데 결국 그렇게 매주 기다리면서 봤지. 밤인데 로켓프레시가 왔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크다. 알배기 배추, 청경채, 갈비 이렇게 세 개가 먼저 왔네요. 알배추, 청경채, 닭갈비. 계란 하나 넣은 거 후라이 해먹고 그 다음에 배추랑 닭갈비. 한 시간 뒤면 머프가 오는데 밥을 좀 타이밍을 이상하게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또 다른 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냥 닭갈비를 그냥 다 해버렸어요. 이거 제가 조금 먹고 저녁에 머프랑 같이 먹고 그다음 머프 도시락까지 싸주려고요. 양념은 다 되어 있고 채소는 안 들어있어서 그냥 제가 배추를 좀 넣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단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넣었는데 좀, 좀 이따 좀 더 넣으려고요. 더 매콤해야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갖고 있는 전자제품이 없다 보니까 거의 다 사는 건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 삼성이나 엘지에서 가짓수를 여러 가지 해야 그 할인율이 더 커지는데 뭔가 그 최소의 가짓수도 좀 못 미치는? 상담을 갔는데 오히려 더 비싸서 다 그냥 인터넷으로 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쿠팡으로 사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보니까 저희가 원하는 설치 날짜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전자제품을 사본 적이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이사 날짜에 설치하는 걸 원해서 미리 구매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오늘 통화해보려고 하는데 상세 페이지를 자세히 보니까 이 주 전에 구매를 하면 이 주 기간 내에 구매를 하면 원하는 희망 배송 날짜에 설치를 해준다고 써있더라고요. 내일 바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 항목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사야 될 게 뭐 티비도 사야 되고 냉장고, 세탁기 사야 되고 에어컨 이렇게 사야 되거든요. 내일 아주 거금을 <laughs> 쓸 것 같아요. 아끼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엄청 찾아봤어요. 조금 더 좋은 거 사려고. 근데 엘지는 너무 비싸서 엘지는 포기하고 <laughs> 삼성으로 거의 다 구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들어가는 게 행복주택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크게 변화를 줄 수 없잖아요. 처음에 솔직히 식기세척기가 좀 탐났어요. 식기세척기 너무 사서 써보고 싶어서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고민을 해보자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싱크대 하부장에 놓을 곳이 없는 거예요. 이분 다 해도 마지막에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너무 마지막에 내가 귀찮을 게 많아지는 느낌? 다른 곳에 놓으려 했다가 또 자리가 없고 그 관이 연결돼야 되잖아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식기세척기는 <laughs> 포기했습니다. 이사를 가면 커피 머신을 사려고 하고 또 정수기 이렇게 두 개 사려고요. 근데 이거를 놓을 만한 공간을 생각해보다가 아빠한테 말을 했는데 아빠가 그 싱크대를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붙박이장이랑 그 다음에 옆에 키 큰 장이랑 홈바 같은 거, 그 커피 머신 놓고 하는 홈바 있잖아요. 그거는 아빠가 만들어주신다고 해가지고 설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소파랑 침대는 구입을 했습니다. 이 주 뒤에 이사를 가면은 그 당일날에 하루는 하루 종일 청소하고 하루는 이삿짐을 옮기고 이렇게 하려고요.